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복된 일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선생님이 교회를 다니는 학생들을 겨냥하여 말합니다. 나는 도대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 말 같지도 않은 말들을 믿고 시간을 낭비하는 걸 볼 때 화가 나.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 육지처럼 건넜다는데 사실은 홍해의 좁은 구간에 물이 줄어 발목 정도 차던 상황이었어. 그걸 마치 소설처럼 쓴 거지. 그런데 어떻게 그걸 믿을 수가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신실한 학생 하나가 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기적이지요. 아니, 뭐가 또 기적이라는 거야? 선생님이 말하자, 선생님, 발목에도 차지 않는 물에 애굽 사람들이 수장되었다면 그것 또한 기적이 아닌가요? 그래요. 여러분, 보는 것에 따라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14절이죠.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의 백성들, 그들은 바벨론 제국의 강성함과 고국에서 너무나 멀리 떠나온 상황 때문에 이젠 돌아갈 수 없다고 낙심해요. 소망의 끈을 놓아버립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해요. 나는 너희의 구원자이니라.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그들을 놀라게 하고 너희를 그곳에서 나오게 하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여요. 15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들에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의 종살이하던 곳에서 이끌어낸 야훼 하나님이다. 너희를 내 손으로 지었고 오늘 너희를 다스리는 왕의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이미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들을 이루었고 오늘도 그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이미 증명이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갈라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고요. 그들을 죽여야 하던 애굽의 군대는 홍해 한가운데 이끌어 수장시키셨습니다. 그분이 야훼 하나님입니다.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시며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그분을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 것인가, 아니면 눈앞의 현실을 보며 좌절과 절망의 삶을 살 것인가, 그 선택만이 남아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 역시 이 질문 앞에 나를 세워야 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관심하고 그분을 느끼고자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점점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되고요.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셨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내가 주인 되어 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오늘 그런 유혹 앞에, 그런 위기 앞에 우리가 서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의 관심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그분에게 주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시선을 그분에게서 빼앗기면 결국 눈앞의 현실에 우리의 눈이 머물게 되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좌절하고 절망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 주목하십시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람처럼 생각하는 불신을 극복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마음에 담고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사람처럼 생각하는 불신에서 극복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마음에 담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관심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날이 되게 하셔서 오늘도 하루를 마감할 때 하나님이 하신 일들로 인하여 가슴 벅찬 고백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찬송으로 하루를 마감하게 하옵소서.